아, 이게 선교로구나라는 걸 처음 경험했고, 어, 또 아이들의 눈망울이 너무 맑고 깨끗하고 진짜 천사의 모습 같은 그 눈을 바라보고 있을 때 정말 정말 나 자신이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.
그 내가 내가 첫날 쓰레기 매립장 갔는데 엄청 시- 심해. 그거보다 더 칠십 년대가 아니라 한 육십 년대 후반, 중반, 초반쯤 돼. 아, 진짜 너무 심하더라고. 내 첫날 그거 딱 느끼고 진짜 마음이 너무, 너무 아팠어. 우리나라보다 뭐 모르겠어. 우리나라는 이게 더 시- 심한데 그렇다고 뭐 내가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할 수 있는 건 기도야. 기도인데 그 나 혼자만 기- 기도가 아니라 우리 사십한 명의 그 선교들이 같이 모여갖고 합치 전체가 한 목소리가 되면.
우리가 그들을 바라볼 때도 이렇게 마음이 아픈데 어, 예수님이 그, 그들 보면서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그런 생각했고요. 어, 그 다음 갔던 데 다 그냥 너무 은혜롭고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어, 다른 교회도 저희들이 몇 군데 방문을 했는데 아, 너무 열정적인 어, 그런 교회들이 많아가지고 특히 청년들이 어, 너무 열정적이어서 아, 그래도 이 나라에 희망이 있구나. 그래서 그런 희망을 보았고요.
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. 잃어버린 영혼 예수
아,
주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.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.
하나님 기뻐 노래하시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
그러다가 다쳤다고. 연구 가져왔어요, 연구?
자, 안 나와라. 애, 애, 애기 손 씻자. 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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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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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프겠다.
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다는
그리스도인은 교회만 다닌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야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.
Ang ano pasok sa langit.
그 사람은 반드시 거듭나서 죄사함 받아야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.
말로만 가렸기에
Pati sigurado na born again mo na.
저 멀어져만 가네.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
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.
이용하려 하네.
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
내
Biyaya mo po't pagpapala ay amin pong natanggap ngayon pong oras na ito. And even Lord, nagpapasalamat po kami ng marami.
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.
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
성도 여러분, 기억하십시오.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.
Tandaan niyo mabuti mga
우리들의 심령 안에 내가 일평생 그분과 함께하겠다고 결단할 수 있는 오늘 이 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. 주님과 함께할 때만이 내 모든 삶을 주님 기뻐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
Ang Diyos na magsama tayo at tuwa-tuwa sa anumang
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.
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.
내게 생명 주었던
It's true. <laughs> Yes.
돌리세요. 십자가가 나오네. 또 이렇게 돌려보세요. 아, 화이트.
와.
Ah, Panginoon, patawarin mo kami sa aming kasalanan.
Bye-bye. Yeah, bye-bye.
Anong ito? Okay. Uh, Jesus, love,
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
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난 후에는 그의 인생은 완전히 변화되게 되고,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을 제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도 살고 가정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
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
주님을 만난 그때로 돌아갑시다. 주님을 만난 그때 복음을 들었던 그때로 돌아갑시다. 주님을 만나 기뻤던 사랑
분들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날마다 헌신하는 제물로 쓰임받게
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갑시다.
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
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.
할렐루야.
우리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.
Kasalanan. Black means makasalanan. So we can go to heaven. I like
비전과
이 세상 그 무엇도
내게 만족함 없네. 주님 유일한 분 나 주 위해 살겠네.
여기는 필리핀 라구나에 있는 큰빛 선교센터입니다. 십 년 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 터를 마련하게 되었고, 그 후에 여러 교회들이 함께 필요한 시설을 건축해서 현재 이르게 되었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숙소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삼천 평 이 땅에 지어진 건물입니다. 여러 교회들이 함께 힘을 모아 지어진 건물입니다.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것이 큰빛교회에서 임직자들이 임직 기념으로 세운 게스트하우스로 소그룹의 모임을 하고 잠을 잘 수 있는 장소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곳은 야외 강의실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 앞에 보이는 곳은 지프니로 선교센터 교통수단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앞에 보이는 것은 예배당입니다. 채플룸으로. 이 앞에 보이는 것은 유치원입니다. 예배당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 새벽 예배를 마치고 이십삼 차 비전 트립을 끝낸 분들이 지금 소그룹으로 모임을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.
가운데 놔둬봐. 양념에 다 얘들 가운데 잡지 말아봐.